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리플 같은 경우 정말 꾸준하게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계속해서 호재된 이슈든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 리플 또한 여느 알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함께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었고요. 당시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이곤 있었지만 이 상단 추세선까지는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지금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이 있으실 거고 물려 계신 분들도 아직도 지금 올라간다는 희망 하나로 지금 그냥 가만히 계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서 이 리플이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애널리스트, 어느 한 애널리스트가 리플 0.28달러 하락 가능성 주장을 했고 저가 매수 찬스 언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한번 더 보시게 되면요. 자, 리플이 일시적으로 0.51달러 아래로 하락하자 약세 전망이 확산됐다라고 되어 있고요. 블록체인 전문 미디어 뉴스 BTC는 저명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JD가 리플의 추가 가능성, 추가 하락 가능성에 예측한 사실을 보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2021년 리플이 주간 차트에서 대칭 삼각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분석을 하고, 그와 동시에 현재 리플 대칭 삼각 패턴의 하향 추세선에 가까워졌다라고 보고 있음을 시세의 차트를 공유했고요. 그러면서 그는 0.28달러, 0.33달러 구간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고 이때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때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지금 현재 추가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고요. 만약 이 지지선 하단 추세 라인이 뚫린다라고 한다면 더 큰 폭의 하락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많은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보통 차트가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이때 타이밍에 여기서 더 내려갈 것인지 더 올라갈 것인지 이렇게 두 가지의 예측으로 나뉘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시간 대응인데요. 실시간 대응으로 바로바로 들어왔다 내려오셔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강조드리는 것 중에 실시간 대응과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내가 지금 현재 저점으로 잘 들어갔다라고 하신다면 이 리플 그래도 조금 꾸준하게 저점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적으로 그래도 조금 가져가 볼 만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고요. 올해 2024년도를 맞이해서 이제 한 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차트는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할 것이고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도 맞이하고 비트코인 현물 ETF까지 승인이 되면서 정말 올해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런 자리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으시려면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 대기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먼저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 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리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속해서 큰 힘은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장을 띄고 있기 때문에 그 리플도 거기에 뒤따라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단은 우선적으로 너무 크게 물려있지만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새롭게 다시 들어가실 분들이라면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셔도 굉장히 적정 가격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리플 같은 차트 계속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각 최근 저점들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꾸준하게 올라와 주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지금이 정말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추가로 뚫린다라고 한다면 더 큰 하락의 가능성 또한 존재할 수 있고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어떻게 차트 형상이 만들어져 가면서 나아가는지 보시면서 실시간 차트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 바로바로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리들이 왔을 때 놓치시지 않으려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미리미리 입장 대기하셔서 신호 바로바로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들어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늦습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금방 올라갔다가 금방 내려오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만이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고 이러한 상승장 나왔을 때 놓치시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올해 2024년도 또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